제가 이제 교회에 다니는데 저희 교회 목사님이 저기 우크라이나로 선교를 가셨습니다.
어.
근데 이분이 교회 홈페이지에다가 딱 글을 남기신 거예요. 그 남기실 내용이 이런 거였습니다. С Новым годом. 아, С Новым годом, 뭐 러시아 말이에요. 뭔지 모르겠어요.
음.
С Новым годом, 복된 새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 이때쯤 되면 우리는 눈치챌 수 있죠.
네.
С Новым годом이 뭘까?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나오자고 누구나 다 짐작할 수 있는 거예요.
오.
아.
그리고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 바랍니다.
음.
카이오에서 땡땡땡땡땡땡 가족 올림. 그 약간 이상한 거예요.
어.
보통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인사할 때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잖아요.
Happy New Year. 네.
성탄절 먼저, 그다음에 새해 다음인데 여기는 복된 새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얘기해놓고 그리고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 바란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이 글을 올린 날짜를 봐야 돼요. 날짜를 보니까 1월 6일이에요.
날짜. 어?
어?
1월 6일에도 뭐 Happy New Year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네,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탄절이 이미 지났잖아요.
그러게 내년 건가?
그럴 수 있죠. 왜냐?
예.
이제 올해.
올해 거 12월 달과 1월 달에.
왜냐하면 교회 분이시니까
아, 1월 달에?
예.
성탄절이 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새해 인사하고 올해 성탄절도 복됩시다. 이렇게.
예.
억측입니다.
예, 어차피 <laughs> 보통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새해는 우리 같은 경우 또 왜 1월 1일도 있는가 하면 우리 설날도 있어서 한 1월, 2월까지도 Happy New Year 해요.
네. 아.
어, 그렇죠, 그렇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월 달까지 합니다.
예.
하지만 1월 달 돼가지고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잘 없죠. 예.
자, 여기까지 이상하잖아요.
음.
근데 이분이 이상한 분이 아니었거든요. 제가 한 문장을 가렸는데요. 가린 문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1월 7일이 성탄절이랍니다. 한 거예요.
어,
어?
1월 성탄절이니까 새해가 시작된다면 성탄절이 온다는 거죠.
아니, 새해가 시작이 되고 그 뒤에 성탄절이 온다고요?
왜 그렇지?
그렇죠. 이게 러시아 정교회 쪽에 쭉 일입니다. 또 그리스 정교회도 성탄절이 나중에 와요. 아, 1월 7일이 성탄절이라고 이때부터 이제 우리 교회 분들이 많이 혼동스럽게 시작한 거죠.
네.
왜 정신없어? 저기는 왜 1월 7일이 성탄절이야? 그런 것이다.
어.
자, 그러면서 이제 달력이 다른 거구나.
어,
그들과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은 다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자, 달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겠습니다.
네.
요즘은 잘 안 보는 책인데 저희가 어릴 때만 해도요, 어린이면 반드시 보는 책이 있었어요. 로빈슨 크루소 이런 게 있습니다.
로빈슨 크루소 알죠?
아.
네.
예, 로빈슨 크루소의 모험 이런 거 있었어요.
네.
근데 제가 읽을 때 조금 축약본에서 못 봤는데 독일에 가가지고 이제 공부를 할 때 그 로빈슨 크루소를 다시 보고 싶은 거예요.
네.
딱 다시 보니까 몇 가지 삽화가 있는데 그 삽화에 이런 게 있었어요. 로빈슨 크루소가 그 막대기에다가 무슨 팻말을 붙였어요. 팻말에 뭐라고 써있냐면 나는 이곳에 1659년 9월 30일에 상륙하였다.
날짜를 썼네요.
날짜 써놨어요.
네.
왜냐하면 처음에 난파선에서 깨어나 보니까 자기 혼자 있는 거예요. 섬이 제법 커요. 그러니까 당연히 자기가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한번 쭉 섬을 돌아봤더니 망망대해에 떠있는 섬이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그 섬에서는 그 어떤 사람의 흔적도 볼 수가 없었어요.
야.
그러면서 생각하는 거죠. 아, 내가 이 섬에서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겠구나. 어쩌면 여러 해 여기에 있을지도 모르겠어 하는 거죠.
어.
그러면서 자기 날짜를 기록하기 위해서 칼로 긁어놓은 거예요. 나는 이곳에 1659년 9월 30일에 상륙하였다. 잊을까 봐. 그러면서 옆에다 칼로 긋고 있잖아요.
네.
칼로 긋고 있는 게 뭐냐면, 그리고 이 사각 말뚝의 옆면에 매일 한 줄씩 그었다. 7일째에는 평소보다 2배 긴 줄을 그었으며 매달 1일에는 더 긴 줄을 그었다.
어.
나는 이런 식으로 달력을 만들어 주와 달 그리고 햇수를 계산하였다.
아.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이죠. 거기서 좌절하지 않고 어쨌든 이 물리적인 공간 말고 시간의 공간도 내가 이것을 지배하고 있겠다 생각한 거죠. 근데 왜 이렇게 썼어? 이 사람은 이제 서양 사람들은 다 기독교인이니까 그다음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려면 내가 다 잘 이렇게 믿음을 보여줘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예배도 꼭꼭 드려야지 하고서 이제는 딱 이렇게 달력을 그린 거예요.
아. 예배일이 또 중요하니까.
그게 중요하니까.
아.
근데 실제로 수십 년 후에 발견됐을 때 차이가 일주일도 안 났습니다. 자, 그 달력을 이렇게 서양에서 중요시 여겼는데 그 우리나라의 문학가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 또 보고 싶은 거예요.
오. 네.
오늘 김광규 시인께서 이런 시를 쓰셨습니다. 태양력에 대한 견해.
태양력.
아.
1년이 365일이란 건 아무래도 너무 짧다. 시작한 일을 계속하기엔, 계속하던 일을 끝내기엔 아무래도 너무 짧다. 내게 힘이 있다면, 세월을 다스릴 힘이 있다면 오늘부터 당장 달력을 고쳐 3년에 한 번씩 새해가 오게 하겠다.
음.
주로 이렇게 가정주부가 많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 설날도 너무 자주 오고 <laughs> 제삿날도 자주 오고 막 그런 거예요.
<laughs>
새해 하나쯤 오면 좋겠어.
음.
천일쯤 지나고. 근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새해를 맞이하여 한 사람은 위와 같이 생각했고 다른 사람은 아래와 같이 생각했다. 그러면 2절이 넘어갑니다. 1년이 365일이란 건 아무래도 너무 길다. 시작한 일을 계속하기엔, 계속하던 일을 끝내기엔 아무래도 너무 길다.
우리에게 뜻이 있다면, 지구를 돌릴 뜻이 있다면 오늘부터 당장 힘을 합하여 1년에 세 번씩 새해가 오도록 할 수 있다. 1년에 세 번씩 새봄이 오도록 할 수 있다.
오.
주로 누가 그럴까요? 어린이 청소년들이 많이 이렇게 합니다.
빨리 자라고 싶어서.
빨리 자라고 싶고 세뱃돈도 빨리 받고 싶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 뭐냐면 힘과 뜻을 가지고서 우리는 달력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누구나 다 그런 욕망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아, 힘과 권력이 있어야 달력을 다스릴 수 있다.
다스릴 수 있다. 내가 힘만 있으면 이거 바꿀 수 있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자, 그렇다면 우리의 달력을 구성하는 데는 하루, 일주일, 한 달, 1년 이런 게 있잖아요. 이제 그게 어떤 게 있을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일단 하루는 24시간이잖아요.
네.
네.
매일 하루가 24시간이 똑같을까요? 하루의 기준은 지구의 자전이에요. 지구가 한 바퀴 쫙 돌았을 때가 하루의 기준인데 하루의 길이가 시계로는 똑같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
어,
자전하는 속도가 매일 조금씩 달라요. 어떤 날은 24시간 한 16분에 한 바퀴 돌고 어떤 날은 23시간 45분에 돌고 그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평균을 내면
아,
어,
1년을 평균을 내면 24시간이지만 그러니까 그 안에서는 30분 차이가 나는 거예요.
어,
어떨 때는 짧을 때 15분 짧고 길 때는 15분 기니까.
아,
어,
그렇다고 이제 우리가 시계를 갖다가 거기에 맞춰서 어떤 날은 23시간 45분에 하루를 삼고 어떤 날은 뭐 24시간 15분에 하루에 삼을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24시간 하지만 매일 다르다는 거죠.
음,
자,
어,
근데 그 다음에 한 주보다 더 큰 게 한 달이잖아요. 한 달은 비교적 쉬웠어요. 왜냐면 달의 모양을 보면 되거든.
그렇죠.
달은 확실하게 모양이 바뀌어요. 할머니들 보면요, 오늘이 초하루야, 초이틀이야, 초사흘이야 정확하게 알아요.
어,
왜냐면 달이 생각보다 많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초승달이 얇게 뜨고 조금 더 두꺼워지고 더 두꺼워지잖아요.
네.
누구나 그 구분할 수 있어요.
오,
왜냐면 거기서부터 반달까지가 일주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사람들이 감각을 갖는 거죠. 근데 단점이 있었어.
안 보이는 날이 있어요.
구름이 끼거나 막 이럴 때는.
비가 오거나.
아,
그러니까 오늘 초사흘인지 나흘인지 어저께 안 봤단 말이야.
네.
야, 우리 뭐 일에 만나기로 했어. 그래, 오늘이 며칠이지? 딱 나가봤는데 비가 오네.
아, 네.
아, 답답한 거예요, 그럴 때는.
아,
그 다음에 뭐 아예 안 보이는 날도 있고 이런 단점이 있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되게 편한 거였어요. 자, 이제 한 달보다 더 큰 거는 1년입니다.
네.
1년의 기준은 지구의 공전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구의 공전이라고 하지만 옛날 사람들은 그게 지구의 공전인지 태양의 공전인지 몰랐던 거잖아요.
음.
근데 태양의 이동과 계절의 변화를 인식하기 항상 쉽진 않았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계절이 뚜렷하잖아요.
네.
사계절이 뚜렷한 곳에서는 아, 이제 뭐가 이렇게 해서 1년이 됐겠구나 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사계절이 뚜렷하지 않은 곳, 예를 들어 적도지방.
아,
여기는 뭐 지금 그 해인지 새가 바꿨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더우니까. 아, 그렇네.
극지방도 마찬가지고. 근데 거기다 또 1년은 정말 365일이니까 항상. 그렇진 않습니다.
어.
나무에 나이테가 있죠.
네.
나무에 나이테가 있는 것처럼 산호에도 나이테가 있는 거예요.
어,
날테가 있어요. 왜냐하면 해가 뜨고 지고 뜨고 지고 산호가 쭉 자라는데 그 선이 쭉 그어져요. 그러다 이제 계절이 완전히 바뀌어서 큰 줄이 그어진단 말이에요.
아.
그 선을 쭉 세보니까 4억 년 전에는 1년이 410일 정도 됐던 거예요.
410일?
자, 1년이 지금 365일인데 1년이 410일이에요.
410일이요?
그게 어떤 뜻일까요?
공전 속도가 빨라졌다는 뜻인가요?
천천히.
지금 360일 빨리 도는데 그때는 410일 천천히 돌았다는 뜻일까요?
네, 천천히 도운 거지. 네.
그게 아닙니다. 다른 방법도 있어요.
자전.
맞습니다.
아, 빨랐구나.
자전 속도가 지금보다 빨랐던 거예요. 똑같이 공전을 하지만 지금처럼 24시간이나 그보다 짧은 속도로 자꾸 도니까 한 바퀴 돌 때 공전한 동안에 410일이
아.
아, 일수가 더 많이
지나갔던 거죠.
아.
네.
돼버리네요. 아,
저 때는 하루가 더 그럼 빨리 갔겠네요.
그렇죠.
오, 신기하다.
네. <laughs> 근데 사람들 없었어요. 우리 없을 때였어요.
아.
우리 없을 때였고 바다에 아직 물고기도 등장하지 않았던 시절입니다.
아.
그러니까 뭐 우리하고는 큰 차이는 없는데 어쨌든 해는 계속 바뀔 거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지구가 점점 더 늦어진다면 또 다른 일이 생길 수도 있겠죠.
음.
제가 이제 독일에서 공부할 때 어떤 퀴즈를 풀게 됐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밀레니엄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1999년에서 2000년 넘어갈 때 새천년 맞이 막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때 퀴즈가 뭐였냐면 10가지 퀴즈 문제를 내면서 이 문제를 다 맞춘 사람에게는 노트북을 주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당시에 노트북은 되게 귀한 거였어요.
오.
어,
1999년 이때는. 근데 노트북을 자그마치 수명에게 준대요.
20명.
독일에서. 예, 10개 문제였는데 1번 문제가 뭐였냐면 1000년 1월 1일부터 1999년 12월 31일까지는 모두 며칠이 있었냐라는 문제가 있었던 거죠.
와. 어, 그거 그냥 365 해서 계산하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거기에 몇 가지 변수가 있어요. 당연히 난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 천문학적인 지식과 유럽 중세세계라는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두 개 갖춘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네.
그런데 그 다음 달에 딱 받아보니까 이제 제일 뒤부터 보잖아요. 당첨자를 보는데 당첨자에 제 이름이 없는 거예요.
네.
오.
근데 제가 아, 정말 내가 재수가 없어도 정말 없구나. 어떻게 이런 걸 못 받을 수가 있어? 하고서 이제 나중에 천천히 앞에 보니까 내 답이 틀린 거예요.
아, 답이 틀렸었어요?
야, 너무나 어이가 없었어요. 저는 정말 퀴즈 잘하는데 왜 이렇게 말이 안 되지?
윤달 계산하셨어요? 윤달.
윤달하면 며칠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무튼 있잖아요. <laughs>
단순하게 초등학교 1학년은 곱하기 1000 해가지고 36만 5천 했을 거예요. 근데 윤년 하면 어떻게 해요? 36만 5천?
4년에 한 번씩 있으니까.
예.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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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거기에 다른 변수가 있다는 거죠.
그쵸.
그 선장님도 6번 하셨어요?
아니죠.
아, 그 정도는 아니다.
저는 아니죠.
6번을 안 해서 틀린 거 아니에요?
저는 36만 5,247일 찍었어요.
3일을 빼셨네요.
그렇죠. 3일을 뺐어요. 아, 그 이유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정답은 36만 5,237일인 거예요.
10일 열흘 차이 나요.
열흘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왜 차이가 나지? 자, 이거 계산을 해봅시다. 천년에는 며칠이나 있었을까? 가장 단순한 계산이죠. 1년은 365일이니까 1000 곱하기 365는 36만 5천. 근데 4년마다 윤년이 있잖아. 그러니까 곱하기 250을 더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36만 250이에요. 그런데 윤년의 규칙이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4로 나눠지면 윤년이지만 100으로 나눠지면 윤년이 아닙니다.
그냥 평년이에요.
평년이에요.
오.
근데 이런 거 잘 모르시죠? 왜? 왜냐하면 100년에 한 번 오는 일이니까.
지금 평소에 겪을 일이 잘 없기 때문에.
그게 결게 없어요.
네.
근데 그 지난 2000년은, 자, 2000년은 4로 나눠져요. 그러니까 윤년이야.
네.
100으로 나눠지니까 윤년이 아니야.
아니네요.
근데 2000년 윤년이었거든요. 사실은 400으로 나눠져서 윤년이었어요. 그러니까 4로 나눠지면 윤년, 하지만 4로 나눠져도 100으로 나눠진 해는 윤년이 아니에요.
네.
하지만 또 400으로 나눠진 해는 윤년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2000년이 윤년이었던 이유는 평상시로 4년마다 한 번씩 오는 윤년이 아니라 400년에 한 번 오는 윤년이었어요.
네.
400으로 나눠질 또 몇 해가 있어요. 1200, 1600, 2000년 있잖아요.
네.
그러면 3일 빼야 되네요.
3일을 또 빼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아, 네네.
3일은 더 더해야 되는 거죠. 윤년이니까. 그러니까 36만 5,243일이란 말이에요.
네.
윤년의 규칙을 다 알면 36만 5,243일이 답이야.
아, 네.
근데 저는 36만 5,247이라고 했어. 왜 그랬을까?
그 네 개는
네 개가 뭐냐면 이 규칙이 생긴 게 언제냐면 16세기였던 거예요. 15세기까지는 그냥 4로 나눠지면 다 윤년이었어요.
네.
1100년, 1200년, 1300, 1400, 1500, 1600년은 그냥 4로 나눠지니까 윤년인 거예요.
네.
근데 1700, 1800, 1900년 3년만 100으로 나눠서 윤년이 아닌 거예요.
아, 그때부터 생겨서?
그때부터 16세기에 생겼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사실은 3년만 빼면 되는 거예요. 36만 5,250에서 3일만 빼면 36만 5,247일인 거죠. 이것은 뭐예요?
아.
중세사도 알고 윤년의 규칙도 아는 사람이 낼 수 있는 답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답은 36만 5,247이 아니라 36만 5,237이었잖아요.
아. 네, 왜지?
열흘이 차이라는 거. 도대체 왜 열흘이 차이가 날까? 제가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네.
열흘이 어디 갔지? 사라진 열흘 사라졌잖아요.
네.
사라진 열흘의 정체는 뭘까? 어떤 달력이 있는데요. 달력에 월요일이 1일이에요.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1, 2, 3, 4 갔어요. 자, 그 4일이 목요일이야. 그러면 금요일은 며칠이어야 돼요?
네.
5일.
5일.
5일. 5일. 그 다음은 6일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 해에 사람들이 4일 날 밤에 다 잠이 들었어. 밤중에 다 잠이 들었는데 깨보니까 15일이야.
어?
열흘이 빠져버렸네요, 갑자기.
열흘이 빠졌어요. 사람들이 다 마녀의 주술에 빠졌을까요? 이게 실제로 있는 달력이에요.
어?
아니, 지금 이것 때문에 열흘 차이가 났던 거예요?
그쵸? 이게 언제냐면 1582년 10월 로마의 달력이야. 이때 열흘이 빠진 거야. 근데 또 궁금하지? 이때 열흘을 왜 뺐는데요?
진짜.
진짜. 왜? 1582년에 그레고리우스 13세 교황이 있었어요.
그레고리력?
예, 그레고리력을 만든 사람인데 이분이 명령을 딱 칙령 내려요. 계절과 달력을 일치시키기 위해서 열흘을 없애라.
아.
1582년 10월 4일, 다음 날은 10월 15일이다. 하지만 요일은 계속돼야 돼. 4일이 목요일이었지. 15일이 금요일이어야 돼. 왜 요일은 바꾸면 안 되냐면 예배를 7일마다 드려야 되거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윤년의 규칙도 바뀌어라. 4로 나눠지면 윤년이야. 그건 원래 그랬던 거예요. 근데 앞으로 100으로 나눠지면 윤년이 아니야. 하지만 400으로 나눠지면 윤년으로 하도록 해라 그랬던 거예요. 왜 그랬냐? 뭐 다 계절과 달력을 일치시키라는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열흘을 왜 뺐는데?
왜 뺐어?
이게 또 이해가 안 되는 거잖아요.
왜 뺐어요, 교황이?
그러니까 또 이제 또 제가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네.
도서관을 다니면서. 근데 그때 거기에 사라진 10일의 비밀을 찾게 됩니다.
오.
부활절 계산법이 문제였는데, 부활절은 예수님이 돌아가서 살아나신 날이잖아요. 이 날을 언제 만들었냐면 325년에 만들어요. 그 예수님이 한참 전에 살았는데, 근데 그 전까지 지금같이 달력이 없었던 거야. 아, 예수님이 돌아왔다 3일 만에 부활하셨대. 근데 부활절을 어떻게 계산할까 하면 25년에 니케아라는 곳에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 부활절은 춘분이 지난 다음에, 춘분이 뭐예요? 낮과 밤이 같은 날, 보통 3월 21일쯤 되잖아요. 춘분이 지난 다음에 보름달이 뜨고 돌아온 첫 번째 일요일을 부활절로 정했어요.
네. 뭐 저렇게 복잡하게 정했대.
<laughs> 그러게.
<laughs> 어.
양력도 아니고 음력도 아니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부활절이면 가장 빠르면 3월 22일이고 가장 늦으면 4월 25일에 오는 거예요. 그죠? 어쨌든 보면 부활절 날 딱 계란 줄인다고 딱 가서 그냥 받으러 가잖아. 어떨 땐 춥고 어떨 땐 더워요. 한 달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러네요.
근데 이때 부활절을 봤는데 실제 달력에는 춘분이 3월 21일로 돼 있는데 그 당시에 실제 춘분은 낮과 밤에 같은 날은 3월 11일인 거야.
네. 아, 절기상으로 봤을 때는.
예. 절기상은 낮과 밤이 같은 날은 3월 11일이에요. 근데 달력에 3월 21일로 돼, 안 맞아.
근데 달력은 3월 21일이야. 안 맞네요. 어.
그러니까 안 맞으니까 야, 이게 안 맞잖아. 그러니까 열흘을 어떻게 빼버려야지. 그러니까 3월 21일을 3월 10일로 땡겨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열흘을 땡겨 오게 된 거예요. 그 당시에 로마의 평년 달력은요, 평년은 10개월 304일이었어요. 그 다음에 어떨 때는 평년이 12개월 355일이기도 하고 윤년은 382일이기도 한 거예요. 아, 이게 뭐야? 우리 365에다가 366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네.
로마는 이 부분에 되게 엉망진창이었어요. 이런 거야, 이렇게. 어느 날 그 제관이 있어요. 날짜를 정하는 제관이 있는데 되게 부패가 심했어요. 가지고 딱 내가 무슨 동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관한테 제가요 지금 애가 전 대학도 갔고 그 시집도 가야 되는데 내가 이 동장을 한 2달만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 돈 받고서 새 출발을 2달 후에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정부의 입장에서 이 세금이 떨어졌어.
그럼 빨리 새해 해야지.
빨리 빨리 세금을 걷어야 돼.
<laughs>
아, 일단 한 달 빨리 새해 선언해. 이렇게 된 거예요.
어머.
근데 이런 나라에서 경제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율리우스 케이사르가, 시저가 로마의 권력자가 됐어요.
아, 시저.
그래서 이 사람이 이 나라가 이래서는 안 된다. 달력을 개혁해야겠어 하고 만든 달력이 율리우스 달력입니다. 율리우스 달력을 만드는데 그전에는 새해가 항상 언제 시작했냐면 3월에 시작했어요. 그 당시 1월이 뭐냐?
음.
지금의 3월이야. 자, 그 당시에 1월 이름이 뭐냐면 마르티우스였어요. 2월은 아프릴리스, 3월은 마이우스, 유니우스, 퀸틸리스, 섹스틸리스 나가고 7월이 September, October, November, December, 11월, 12월이 야누아리스와 페브루이우스였어요.
어?
이게 약간 두 달이 밀리고.
예, 밀려 있네요. 예, 땡겨져 있네. 예.
그렇죠. 근데 옛날에는 로마의 1월 달은요, 마르티우스였어요. 그때 춘분이 있거든. 춘분이 있을 때 낮과 밤이 같아지고 낮이 점점 길어지잖아요.
네.
만물이 소생할 때요. 봄이 돼서. 그런데 율리우스가 이제 자기가 이제 집권을 시작해야 돼.
네.
시작해야 되는데 이미 그 사이에 시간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마르티우스의 춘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 없는 거야. 그래서 뭔가 새롭게 맞춰야겠어. 그러면서 안 되겠다. 달력을 두 달을 끌고 오자 하면서 야누아리우스가 앞으로 가면 쭉 두 개 밀려가요.
네.
지금의 모습으로. 율리우스가 자기가 이제 집권을 했잖아요. 자기 이름을 꼭 달력에 넣고 싶어. 내 권력자니까.
어.
달력에 내 이름 정도 있었지. 율리우스 시저잖아요.
네.
자기 생일 있는 달이 퀸틸리스, 원래 다섯 번째 달이란 뜻이었는데 거기에 이름을 싹 바꿔요. 뭐라고? 율리우스라고.
저기 자기 이름을 넣었네.
네.
예.
근데 그 다음에 황제가 누구냐면 아우구스트 황제야.
아우구스투스.
그러니까 아우구스트도 자기 황제가 됐을 때 어떻게 해?
넣고 싶어.
자기 이름 듣고 싶어.
어.
자기 생일이 언제냐? 그때 8월에 있는 거야. 그러면 젝스틸리스 빼고 아우구스트 넣는 거예요.
어.
예,
아, 그래서 어거스트가 생겼군요.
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요즘 이름으로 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이 야누아리스 제브리우스는 January와 February가 되고 마르티우스 아프릴리스는 요즘으로 치면
네.
March, April, May, June.
March, April, May, June이 된 거예요. 율리우스 아우구스트는 뭐 July, August가 되는 거죠.
네.
October가 원래 여덟 번째 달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옥토퍼스, 문어,
원래 8이라는 뜻이 있어요.
문어.
팔이 8개잖아요.
예.
네.
예.
December, Decalogue, 데카가 열이란 뜻이거든요.
10이라는 뜻인데 밀려가지고.
그러니까 밀려간 거예요.
결국 이 시작은 이 저 율리우스 때문이겠네요.
그죠? 시작된 거예요. 근데 여기 또 보면 처음에 큰 달, 작은 달에는 교대를 있었습니다.
아, 30일, 31일.
그쵸? 큰 달, 작은 달, 큰 달, 작은 달, 큰 달, 작은 달, 큰 달, 작은 달, 큰 달, 작은 달에서 2월 달에 29일이었던 거예요.
작은 달, 큰 달, 작은 달.
네.
네.
그런데 아우구스트 입장에서 보니까 아니 선대 황제는 달이 31일인데 자기 달은 30일밖에 안 돼? 기분이 좋겠어 나쁘겠어요?
자존심 상하겠네.
아, 시저 달은 나보다 하루 많아.
그냥 많아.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어.
그 전까지 큰 달, 작은 달 그대로 있었는데 하루를 떼와야 돼요.
네. 네.
그런 이런 달력 구조에서 어디에서 하루를 떼오는 게 좀 합리적이겠어요?
제일 맨
뒤에 거를 바꿔버리면 되겠네요.
그죠? 맨 마지막에 2월 달 거죠.
마지막에 거. 네.
2월 달에서 하루를 갖고 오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루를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28일이 되고 31일이 된 거예요.
유치해.
예, 했더니 문제가 또 생겼어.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전 큰 달, 작은 달, 큰 달, 작은 달에서 월급을 받았는데 갑자기 7, 8, 9가 큰 달, 큰 달, 큰 달인 거예요.
어. 어.
월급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나 불편한 거야. 이거 뭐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뒤에 거라도.
뒤에 거부터 이제 9월부터 그전에는 다 홀수가 큰 달이었잖아요.
아.
근데 9월부터는 짝수가 큰 달이 되는 거예요. 뒤를 살짝 바꿔요. 30, 31월, 30, 31일로.
아, 그래서 또 바뀌었구나.
그랬더니 어떻게 그 전에 계속 큰 달 작은 달 큰 달 작은 달 했는데 이렇게 바꿔놔도 7, 8월이 연속 큰 달, 12월과 1월이 계속 연속 큰 달인 거예요.
네.
정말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그러네요.
근데 이게 봐요. 우리가 그동안에 이상했지 않았어요? 아니 왜 뜬금없이 2월 달이 28일일까?
맞아.
모자르면 제일 끝에 놔둬야지.
어.
근데 워낙에는 그 지금의 2월 달이 12월이었어. 제일 끝에 있었기 때문에 날짜가 모자랐던 거였어요.
그렇네요.
근데 이게 율리우스가 달력을 개혁하면서 엉망진창이 되면서 2월 달이 28일이 됐던 거죠.
저 유치한 욕심 때문에.
근데 어쨌든 율리우스 황제는 그 로마의 시민들에게는 대단한 삶이었죠. 어쨌든 달력을 개혁해가지고 예측이 가능한 거야.
어.
새해가 언제가 되는지 자기의 임기가 언제까지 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이 훌륭한 분이 달력을 잘 만들면서 아니 어중간했어요. 좀 철저하면 좋은데 11분 14초가 문제입니다. 11분 14초.
11분 14초?
11분 14초.
11분 14초 때문이에요. 열흘이.
열흘이.
계산을 어떻게 했냐면 1년은 365일이라고 그러고 4년마다 오는 윤년은 366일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1년은 365.25일이라고 계산했기 때문이에요.
아, 그러니까 365.251인데 그냥 365일이라고 계속 세다 보면은 차이가 발생하니까
쌓아서
싸서 4일에
모아서 4년에 한 번 하루 더 하자.
그쵸, 이렇게 한 거죠.
아, 네.
여기까지 되게 합리적이죠. 합리적인데 이미 알고 있어서 사실은 1년에 365.251이 아니라 1년은 365.2421이란
네.
조금 모자라네요.
걸 알고 있었어요.
아.
조금 차이가 나. 조금 차이가 뭐냐면 0.00781이잖아요.
네.
이 0.00781은 11분 14초밖에 안 돼요.
아.
근데 그리스 사람 같은 경우는 되게 과학적으로 철저한데 로마 사람 특징이 뭐냐면 대충이야, 대충.
아, 로마.
대충.
에이.
11분 14초. 그 뭐 대단하다고. 그게 뭐야.
반올림해, 반올림해.
에이, 빼버려 왔어.
어.
어.
11분 14초가 너무 작은데 16세기가 되니까 11분 14초를 모아둔 게 며칠이었어? 열흘이 됐던 거예요.
아.
아하, 내가 틀렸던 열흘이 어디서 왔는지 알겠죠.
아.
아.
그러니까 1582년 10월 로마의 달력은 1, 2, 3, 4 가다가 5가 아니고 어떻게 해요? 15, 16, 17, 18, 19, 20, 뭐 31일까지 가기 때문에요.
어.
4일과 15일 사이에 사라진 열흘이 바로 이 열흘이었던 거죠.
어. 어.